오늘 제가 소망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은 음식 없이는 사십 일을, 물 없이는 삼 일을, 공기 없이는 약 팔 분을 견딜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러나 희망이 없다면 단 일 초도 살 수가 없는 존재입니다. 여러분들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아마 저마다 여러 가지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줄 압니다. 그것이 신앙에 근거한 것이든 아니면 내 개인적인 소원에 근거한 것이든 우리 모두는 다 희망을 가지고 미래를 내다보며 살아가는 존재들입니다. 소망에 대한 사전적 정의를 살펴보면 어떤 일을 바람 또는 그 바라는 것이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어떤 걸 바라는 게 소망인 거죠. 여러분들 아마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은 한 달 후에 나오는 월급을 바라면서 열심히 일할 거예요. 또 어떤 분들은 어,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기로 약속해놓고 그 소망과 희망을 가지고 또 살아가는 분도 있을 줄 압니다. 또 어떤 분들은 열심히 일을 하고 나서 그 일에 대한 좋은 결과를 기다리면서 희망과 소망을 가지고 또 살아갈 줄 압니다. 자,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소망과 내가 만든 소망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일단 성경에서 말하는 소망을 제가 오늘 설교를 할 때는 소망이라고 부르고 어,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것을 소원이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우리가 소원은 내가 만드는 바람, 기대, 희망, 욕망, 꿈 등으로 말할 수 있겠죠. 인간은 누구나 다 소원, 욕망, 꿈, 희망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살아가면서 채우는 것은 중요하고도 필요한 일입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관계의 소, 어, 소원을 이루기 원하고 또 물질에 대한 소원을 충족시키고자 하고 일이나 명예에 대한 소원을 어, 또 어, 이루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적절하게 채워질 때 우리는 삶의 기쁨과 만족을 느낍니다. 그런데 내가 만든 소원, 내 욕망, 때로는 내 욕심으로부터 비롯되어지는 소원은 어려움이 생길 때 지속되기가 힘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뭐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우리가 의지가 강한 사람은 내가 만든 소원을 가지고도 열심히 살아갑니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안에서 만들어진 소망이 아니라 내가 만든 소망, 소원이라면 그것을 지속적으로 가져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헤르만 헤세의 작품 중에 한 가지 소원이라는 글이 있습니다. 이 내용을 보면 한 아이가 태어났는데 어떤 노인이 나타나서 이 아이의 엄마에게 소원을 물어봅니다. 그러자 이 아기의 엄마가 이렇게 소원을 얘기하죠. 어, 우리 아이가 자라면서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사랑받는 아이가 되게 해주세요. 이 아이는 자라면서 정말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아이가 사랑을 너무 많이 받다 보니까 사랑만 받을 줄 알았지 다른 사람에게 사랑을 줄 줄 모르는 자기만 아는 이기적이고 교만한 사람이 된 거예요. 어느 날 우연히 이 노인이 다시 이 아이의 엄마에게 나타납니다. 그러자 이 노인을 만난 어머니가 이 노인에게 간곡히 부탁합니다. 제게 한 가지 소원이 있습니다. 제발 부탁드립니다. 제 소원 좀 들어주세요. 그 소원이 여러분 무언 줄 아십니까? 제 아이가 사랑받기보다는 사랑을 줄 줄 아는 아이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간구하는 소원이 다 이루어지면 우리는 좋을 것 같죠? 그런데 우리가 소원하는 것이 다 이루어지면 어쩌면 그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비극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아이처럼 말입니다. 사랑을 받기만 하니까 사랑을 줄 줄 모르는 사람이 된 것과 마찬가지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나의 소원을 위해서 살아갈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소망을 붙들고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마음의 상처를 받고 마음이 아픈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가 바라고 소망하는 일들이 좌절되기 때문이죠. 여러분들 중에도 마음이 아픈 이유가 뭐예요? 내가 바라고 원하는 대로 잘 안 될 때 우리가 좌절감을 느끼고 절망감을 느끼고 고통스럽기도 하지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믿음 안에서 잘 해석해 보면 나의 좌절이 정말 절망인가? 절망이 아닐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서 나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일들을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세상적인 눈과 기준만을 가지고 어떤 일이 형통하게 잘 되면 하나님 은혜요 축복이다 라고 해석하고, 뭐가 잘 안 되면 이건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응답받지 못한 거야, 좌절이고 절망이야 라고 해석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눈으로 볼 때 절망이고 비극인 것 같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결코 그것이 절망과 비극이 아닐 수 있는 거예요. 잠시 잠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고난일 수도 있고, 어쩌면 우리가 그것을 통해서 더 큰 유익을 얻기 위한 과정 중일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한마음 공동체 여러분, 여러분들 올해 아마 새로운 해를 시작하면서 다 소망을 품고 시작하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어떤 소망을 품고 한 해를 시작하셨습니까? 내 개인의 바램과 희망으로부터 나온 모든 소원이 무조건 잘못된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성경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우리 마음에 소원함을 주시고 우리 안에 소원함을 주셔서 그 소원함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이루기 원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올해 여러분들이 시작하면서 내 마음 가운데 소망의 마음을 품었다면, 내가 소원을 가졌다면 중요한 건 이 소원이, 이 소망이 나로부터 온 것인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인지를 점검할 필요가 있겠죠. 점검하면 돼요. 아, 이 소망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것이구나. 오늘 말씀에 보면 소망이 여러분과 제 안에서 어떻게 시작되고 또 어떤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져 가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망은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소망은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의 마음 가운데 이렇게 집어넣어 주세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소망을 주셔서 우리가 그 소망을 이루어갈 때 하나님께서 영광도 받으시고 또 우리의 삶 가운데 기쁨과 평강도 넘치게 만들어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과 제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이에요? 성령님께 늘 간구하고 기도해야 되겠죠. 하나님, 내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안에 이런 소망함이 있습니다. 하나님, 내 안에 이런 소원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것을 이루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자, 이때 중요한 것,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일단은 소망을 발견하는 첫 번째 방법은 그냥 여러분들이 바라고 원하는 걸 기도하시면 돼요. 그게 여러분들 욕망에서 나온 소원이어도 상관없어요. 왜냐하면 기도하면 성령님이 역사하시고 기도하면 우리의 소원함을 성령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에 맞게 바꾸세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하나님의 뜻이 맞을까 아닐까를 고민할 필요가 없고 내 마음 가운데 소망함이 생기면 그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세요. 하나님 앞에 자꾸 기도하고 나가다 보면 하나님 주시는 마음이면 더 확신이 생기고, 하나님 주시는 마음이 아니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일하시면서 우리의 생각도 바꾸고 또 우리의 뜻도 바꾸고 자꾸 변화를 시켜주세요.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 우리가 소망을 이루어가기 위해서는 성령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해야 한다. 두 번째는 소망을 이루기 위해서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믿음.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소망이 있으면 하나님이 믿음을 주세요. 확신을 주세요. 아, 하나님, 나는 원래 이 일을 이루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이 일을 하고 싶습니다. 내 삶의 기쁨과 즐거움을 위해 이 일을 진행하고 싶습니다. 그렇게 성령 하나님을 구하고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의 뜻이 맞으면 이제 뭐가 임해요? 믿음이 임해요. 믿음이. 네, 믿음이 생겨요. 그래서 믿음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쭉 이끌어 가신다라는 거죠. 세 번째는 소망의 내용이 중요해요. 이제 여러분들 점검하셔야 돼요. 내 마음속에 있는 이 소원함이, 소망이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는가? 세 번째는 내가 가지고 있는 소망을 들여다보았을 때 이 소망이 의로운 것인지 보면 돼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내 마음속에 욕심과 욕망으로 이루어진 소망에는 어떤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나에게는 유익하고 좋은데 다른 사람에게는 그것이 유익하지 않을 수 있어요. 피해가 될 수 있고 남에게는 아픔이 되고 눈물이 될 수 있어요. 그러면 그것은 하나님 주시는 소망이 아닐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의 소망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소망이라면 의로워야 돼요. 의. 공의로워야 되고 정의로워야 돼요. 하나님 뜻에 부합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또 내가 그 소망을 이루어가는 과정을 통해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일, 그리고 나로 인해서 내가 그 일을 함으로 인해서 내 이웃들이, 많은 사람들이 기쁨 가운데 유익함을 얻을 수 있는 것이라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의 가운데 있는 소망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우리가 항상 갈망하고 바라고 소원하는 것들은 하나님 보실 때에 합당하고 의로운 것이어야 돼요. 그러면 그것이 하나님 주시는 소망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향한 뜻이요, 딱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오해하는 경우가 뭐냐면요, 자꾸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는 뜻 한 가지 자꾸 찾으려고 해요. 우리가 배우자 찾을 때도 보통 그렇게 하잖아요. 예전에 청년들, 청년기 때 제가 설교 듣다 보면 마치 배우자가 한 사람 딱 정해져 있는 것처럼 우리가 착각할 때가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어떤 사람이든 내 배우자가 될 수 있고 어떤 것이든 내 뜻이 될 수 있죠. 중요한 건 뭐냐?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인도하심이라고 내가 믿고 사람을 선택하고 가면 거기 하나님이 일하시고 은혜가 임하는 거예요. 그러면 내 사랑하는 배우자가 되는 거죠. 하나님 뜻도 마찬가지입니다. 소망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여러 가지가 있겠죠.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일하고자 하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또 우리가 막 힘들게 하나만 찾지 않아도 돼요. 내 마음 가운데 기쁨으로 소원함이 생기는 것들이 있다면 어, 뭐든지 하시면 돼요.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께도 영광이 되고 내 주변 사람들에게도 기쁨이 되고 유익이 된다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소망이다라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이제 이 소망을 이루어가는 데 있어서 로마서 오 장 삼 절로부터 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룬 줄 알미로다. 자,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과 제가 소망을 이루어가기 위해서는 뭐가 있어요? 환난도 있고 인내도 필요하고 연단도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고난 없이, 고통 없이, 어려움 없이 우리의 소망이 쉽게 이루어지는 일은 없어요. 여러분들 내 마음의 병, 내 마음의 우울함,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마음들을 고치려고 하면 뭐가 필요해요? 노력이 필요하죠. 노력이. 노력 안 하는데 가만히 있는데 뭐가 해결되진 않아요. 열심히 하나님을 붙들고 기도도 하고 또 여러분들이 우리 한마음 공동체 안에 있는 귀한 여러 가지 치유 프로그램도 참여하고 그렇게 적극적으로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일하기 시작한다는 그런 의미에서 소망을 이루어 나가는 데 있어서 뭐가 중요해요? 환난이 있다. 환난 때문에 낙심하지 말고 우리가 환난을 잘 이겨나가면 인내가 생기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인내를 하다 보면 여러분들 잘 연단되어져요. 잘 연단되어지고 그 연단을 통과하면 소망이 이루어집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이 올 한 해 시작할 때 소망을 가지고 시작하는 줄 아는데 우리가 소망을 가지고 가다 보면 뭐가 약해져요? 믿음도 없어지고 나중에 또 환난을 만나면 넘어지기도 하고 그런데 그때 어떻게 해요? 성령님을 붙잡고 그 다음에 믿음을 달라고 간구하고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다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이게 주님 뜻이 아닌가 봐 하는 것이 아니라 아하, 주님은 이 힘들고 어려운 걸 잘 이겨내면 나에게 소망을 이루어 주시는구나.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나아가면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오늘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여러분 소망의 근원이 무엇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소망이어야 돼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모든 일들을 이루어 가야 돼요. 여러분들이 물질의 복을 받고 싶은 사람도 있을 것이고 또 여러분들 중에 마음의 고통이 사라지기를 원하는 분도 있을 것이고 관계의 축복을 받기를 원하는 분도 있고 또 좋은 직장을 얻고자 하는 분들도 있겠죠. 그런데 이걸 간구하는 데 있어서 첫 번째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소망을 두면 돼요.
주님, 예수님께서 내 삶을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좋은 만남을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에게 좋은 일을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내 마음의 아픔을 녹여주시고 치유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예수님께 포커스를 맞추면 예수님께서 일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예수님께 포커스를 안 맞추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소망인 것 같다가도 나중에는 나의 의지와 나의 능력으로 이걸 하다 보면 또 뭐가 돼요? 믿음이 연약해지고 좌절하고 절망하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붙들고 나아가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제 이야기 하나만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어, 제가 그 작년까지 제 마음 가운데 소망이 있었어요. 소망이 있었는데 한 최근 한 십 년 정도, 한 십 년 전부터 이제 가지고 있는 마음에 품었던 소망이 있었죠. 그 소망이 뭐였냐면 나중에 내가 책을 하나 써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책을. 물론 이제 책을 쓸 수 있는 방법 많이 있겠죠. 그렇죠? 출판사에 돈을 들고 가서 책을 내주세요 하면 책을 내주겠죠. 그렇죠? 그렇게 쓰는 거 말고 어, 출판사로부터 계약서를 쓰고 출판사가 나에게 책을 내주는, 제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오랫동안 기도하고 그렇게 했는데 작년에 제가 드디어 책을 썼어요. 사실 뭐 우리 한마음 공동체 안에 있는 분들도 읽어보시면 도움이 될 만한 책입니다. 그래서 책을 하나 썼는데 너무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아, 나도 책을 쓸 수 있는 사람이구나. 근데 책 한 권으로 끝나지 않고요. 제가 올 초에 책 한 권이 또 나왔어요. 이번에 이제 번역서를 제가 출간을 했습니다. 아, 내가 좋은 책을 또 하나 번역을 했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또 출판사에서 그 책을 번역을 허락을 해주셔가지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일 년 동안 어, 책은 십이월 달에 나오고 출판 연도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걸쳐서 나온 거죠. 책 두 권을 제가 작년에 출간하게 된 거예요. 제 인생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아, 다른 사람들만 책을 쓰는 게 아니라 나도 책을 쓸 수 있구나. 오랜 시간 동안 사실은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꿈을 품고 믿음을 가지고 글을 쓰고 또 그걸 가지고 출판사도 가고 이렇게 하는 과정을 통해서 제가 모든 과정을 쓰게 됐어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하나님 앞에 소망을 가지고 간구하고 기도하면 이루어져요. 여러분, 기도는요, 짧게 하면 안 돼요. 일주일 뒤에 이루어질 기도를 해놓고 안 이루어진다고 절망하시면 안 돼요.
일 년, 이 년, 때로는 오 년, 십 년이 걸릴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십니다. 저는 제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항상 놀랍게 역사하셨어요. 어, 저는 고등학교 때 하나님 앞에 그런 기도를 많이 했어요. 하나님, 내 삶을 인도하여 주십시오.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이야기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고등학교 때 새벽 기도 나가서 기도를 참 많이 했어요. 하나님, 내가 나중에 이런 이런 삶을 살고 싶습니다. 이런 이런 인생이 되고 싶습니다. 그렇게 기도를 많이 했더니 하나님이 제가 기도했던 대로 이루어 주시더라고요. 또 지금도 그렇게 기도하죠. 지금도 하나님, 나중에 제가 제가 이런 이런 삶을 살고 싶습니다. 그렇게 기도합니다. 여러분, 기도는요, 인생 전체를 놓고 하는 거예요. 그냥 순간순간만 기도하다가 안 되면 좌절하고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일평생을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삶 가운데 소망을 주시고 그 소망을 붙들고 나아가다 보면 하나님께서 열매를 주십니다. 저는 올 한 해 우리 한마음 공동체, 우리 모든 식구들이 하나님 안에서 소망을 꿈꾸고 나의 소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시는 소망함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또 꿈을 꾸시고 그렇게 나아가면 올 한 해 동안 놀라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열매 맺으리라고 확신합니다. 그런 놀라운 축복이 여러분들 삶 가운데 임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